어, 위치 추적을 해보니 관저에서 열두 시경에 전화를 했다고 하니 또 출근 안 한 모양입니다. 이런 대통령, 이종섭 국방부 장관에게 수사 외압을 했고 수사 방해를 했고 이것은 위법 아닙니까? 불법 아닙니까? 그리고 대통령이 해서는 안 될 일을 시켰으니 직권남용 아닙니까?
직권남용. 공무원이 직권을 남용해 사람으로 하여금 의무 없는 일을 하게 하거나 사람의 권리 행사를 방해하는 것을 말한다.
그리고 대통령은 공정하지 못했으니 위헌 아닙니까? 그래서 이것을 보고 탄핵 열차가 시동을 걸었다. 이준석은 탄핵 익스프레스를 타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 아닙니까?
이종섭 전 장관과 윤석열 대통령의 통화는 작년 팔월 이일 집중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윤 대통령이 직접 세 차례나 연달아 전화를 걸었는데요. 이날은 박정훈 해병대 수사단장이 보직에서 해임되고 해병대가 경찰에 넘긴 수사 기록을 군이 다시 가져온 날입니다.